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덕 찍을 거예요. 도덕. 도덕을 별로 도덕 공부 안 하신다는 분들은 많더라고요. 도덕을 그냥 도덕 공부 왜 하냐는 분들이 좀 있던데, 일단은 교과서 보시면 거의 반이 당연한 얘기긴 합니다. 당연한 얘기긴 합니다만, 그래도 물론 도덕쌤이 갑자기 각성해가지고 어려운 거 내실 수는 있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보통 거의 당연한 얘기고 한 그래도 반 5개? 하여튼 한 3, 40% 정도는 그래도 3, 40%도 맞나? 하여튼 어느 정도는 개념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뭔 소리야? 응? 그래서 물론 공부 안 하고도 효율을 뽑아내, 공부 안 하고도 성적이 그나마 나오는 과목 중에 하나인 거 맞지만 그래도 보는 게 안 보는 거보단 낫잖아요. 그니까 공부하면 좋고, 또 뭐 도덕 혹시 뭐 나 100이라는 숫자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도덕이라도 100점 맞으면 기분 좋지 않습니까? 어쨌든 첫 번째 파트가 자연관인데, 인간 중심주의, 자연관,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 생태 중심주의 두 가지가 나옵니다. 도구적 가치를 중시한다. 자연에 말 그대로 자연을 수단, 필요, 자연은 인간의 필요를 충족해주는 수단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초점 왜 이래 또. 그 다음에 지나치면 무분별한 개발, 환경 파괴가 이루어진다. 이게 현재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인간 중심주의. 그래가지고 막 환경 파괴도 되고 그러는 거잖아요. 아씨. 넘어가고 생태 본래적 가치를 중시한다. 자연은 그 자체로 소중한 것이다. 근데 이게 지나치면 경제 발전이나 환경 개발 중지. 그러니까 환경운동가들 보면은 뭐 어떤 걸 개발하자 하면 안 된다고 반대를 할 때가 종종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극단적으로 치달으면은 막 개발을 해야 되는데도 막 아, 환경 때문에 안 된다라고 인간의 문명화를 오히려 막는 쪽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하여튼 어디든지 밸런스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물질주의적 소비생활이 나오는데 소비생활도 두 개가 나와요. 물질주의적 소비생활하고 환경 친화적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어지는 겁니다. 물질적 만족을 우선으로 여기고 이어지는 거죠. 도구적 가치를 중시합니다. 이게 지나치면은 자원 고갈이나 자정 능력을 위협한다. 지금 뭐 당장 문제가 되고 있는 플라스틱 문제나 그런 것만 봐도 그렇죠. 환경 소비 생활은 아까 여기서 이어지는 거랬죠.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 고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미래 세대와 자연과 공존을 위해 적절하게 썩는 게, 적절한 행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 너무 인간 막 싼 것만 산다고 환경오염 시키고 그래도 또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예, 지극히 도덕적이죠. 아, 그 다음에 국제환경협약이 나오는데 환경협약이 18개가 나오거든요. 얘는 공부를 안 하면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번 보고 넘어갑시다. 근데 쉬워요. 별로 안 어렵습니다. 우선 람사르 협약. 키워드만 짚고 넘어가면 얘는 습지에 관련된 겁니다. 습지. 습지 보존에 관련된 협약이거든요. 그게 람사르. 그 다음에 생물 다양성 보존 협약. 네, 볼 것도 없죠. 말 그대로입니다. 말 그대로고, 사이츠 협약이 나오는데 이거는 키워드가 뭐냐면 멸종 위기종을 국제거래로부터 보호한다. 그러니까 막 멸종 위기종 원래 팔면 안 되는데 막 자꾸 팔아서 이상한데 동물원에서 팔아먹고 삶아먹고 구워먹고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는 거다. 그 다음에 런던 협약. 이는 해양 폐기물에 관련된 조약입니다. 키워드만 아시면 돼요. 어차피 주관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젤 협약. 이 사회 할 때 나왔죠? 이거는 폐기물 수출에 관한 거. 사, 사회 할 때 나왔잖아요, 이거. 막 공해 유발 산업이랑 전자쓰레기 할 때. 그러니까 이건 뭐 그냥 넘어가고, 몬트리올 의정서는 이건 뭐 하는 거냐. 프레온가스 규제. 프레온가스가 옛날에 냉매로 썼던 물질인데 이게 정식 명칭으로 염화불화수소인가 있거든요. 어쨌든 그건 알 필요 없고, 어쨌든 이 냉매로 처음에 쓰다가 이게 오존층 파괴를 유발한다는 걸 알아가지고 이 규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요즘엔 프레온가스를 안 써요. 그 다음에 사막화 방지협약. 네, 말 그대로죠. 넘어갈게요. 말 그대로인 건 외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파리 협약.
기후 변화에 대응하자는 거예요. 이것도 사회 시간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뭐 사막화 방지 협약이나 생물 다양성 보존 협약 이런 건 말 그대로니까 그냥 딱 보고 이름만 봐서는 알기 힘든 거죠. 뭐 런던 협약이라든가 몬트리올 의정서라든가 뭐 람사르 협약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키워드랑 연관을 해서 외우면은 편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갑시다. 자, 이제 진짜 도덕입니다. 더 이상 공부 안 하면 안 풀 수 있는, 공부 안 하면 못 푸는 문제는 아까 끝이었어요. 자, 과학기술. 과학기술과 도덕에 대해서 나오는데, 과학기술은 물질적인 풍요를 가져다 줬고, 편리를 증진해줬고, 건강 증진해줬고, 생명 연장, 뭐 당연한 소리죠. 이런 좋은 게 있었지만 인권 사생활 침해, 인권이나 사생활 침해, 그리고 또 인간이 과학기술에 종속되거나 이제 막 주객이 전도된다는 거죠. 사람이 오히려 과학기술한테 끌려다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생명 존엄성을 훼손하거나, 이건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건 복제 인간 관련 기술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환경 파괴 이런 것도 환경 파괴나 평화를 위협할 수도 있다. 대표적인 게 원자폭탄이죠. 어쨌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도덕적인 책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과학자들한테도. 여러분이 과학자, 여러분들 이걸 듣는 사람 중에 과학자가 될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과학기술을 개발함에 있어서 그냥 막 하지 말고 이 과학기술이 쓸 영향을 어느 정도 짐작을 해보고 개발을 해야 한다, 이런 소리입니다. 됐고, 죽음과 삶에 대해서 나오는데 죽음의 특성을 몇 가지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 당연히 아는 건 아니거든요. 보편성, 필연성, 그 다음에 예측 불가능성, 불가역성. 근데 말은 쉽습니다. 보편성, 필연성은 누구나 죽는다. 누구나 죽는다, 누구나 죽는다는 게 보편성이고 누군가 무조건 죽는다는 게 필연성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은 부자든 거지든 다 피할 수 없이 온다는 거지. 예측 불가능성, 말 그대로 언제 죽을지 알 수 없다. 만약 불가능성은 불가역성, 가역이 다시 되돌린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물리에 보면 가역 반응이니 이런 거 나오는데 되돌릴 수 없다. 한 번 죽으면은 다시 살릴 수 없죠. 뭐 게임도 아니고. 물론 종교에서 부활하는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지금 종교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죽음을 성찰하면서, 뭐 뜬금없이 성찰하라는데 어쨌든 간에 삶의 유한성과 소중함을 깨닫는다. 그리고 또 현재에 충실하자. 마음의 평정을 되찾자. 그러니까 뭐 우리 사람은 언젠가 누구나 죽는 건 존재니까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뭐 그냥 막 시간을 낭비하거나 혹은 뭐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떨고만 있을 게 아니라 우린 어차피 죽을 존재니까 그냥 현재에 충실하자. 그러니까 삶의 소중함을 깨닫자, 이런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뭐 의미 있는 삶의 추구. 예, 의미 있는 삶의 추구. 뭐 보람과 만족을 하고 현재의 삶에 충실하고, 근데 좋은 얘기 다 때려박으면 됩니다. 높은 이상을 추구. 그러니까 이렇게 죽음을 성찰을 하면, 죽음도 성찰을 해보면서 뭐 여러 가지 하면서 의미 있는 삶을 살자. 이게 이 단원의 핵심입니다. 그 단원 이름도 삶의 소중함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의 평화, inner peace. Inner peace 맞나? 어쨌든 간에 마음의 평화하면서 고통이 나오는데, 고통 뜻은 아시죠 다들? 근데 이걸 이제 자기 반성의 계기, 그 다음에 성장의 기회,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으니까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고통을 극복하려는 도전 의식을 지녀야 된다. 그리고 이런 고통 속에서도 사람다운 삶과 마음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좋은 얘기들이죠. 좋은 얘기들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화에서 다시 더 들어갔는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 몇 개 나오거든요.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방법으로 용서하는 마음 기르기. 용서하는 마음 기르고, 이제 뭐 스스로 마음을 바로 표현하지 말고 스스로 먼저 객관적인 관점에서 객관적인 성찰을 해본다.
그러니까 막 자기 화났다고 바로 막 화풀이하고 그러지 말고, 근데 이게 뭐 화가 낼 상황인가, 나도 잘못한 건 없나, 이렇게 성찰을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예, 좋은 얘기 다 때려박으면 된다 했죠 제가. 그러니까 사실상 공부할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 죽음의 이 보편성, 필연성, 이 불가역성 뜻이랑 아까 나왔던 그 국제협약, 국제협약이죠. 국제협약 이 8개. 8개도 아닙니다. 사실 저거. 말 그대로는 거 빼면 5개인가 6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 자연관이랑 국제협약 나오는 부분만 좀 보시면은 나머지는 에이, 공부할 필요가, 아, 그래 보면 좋죠. 보면 좋은데 뭐 그렇게 비중을 둘 필요는 없다. 그 시간에 다른 공부를 하지. 도덕은 여기서 마치고요. 예, 여기서 마칠게요 그냥. 음.